자, 지난주에 모임에서 처음 마오타이주를 먹었는데 그 맛이 너무 인상적이어서 며칠을 고민하다가 다시 롯데마트 가서 한 병 샀습니다. 마오타이 프린스에서 53도 500ml 15만 8천원. 한번 개봉을 해보죠. 저 낮술을 별로 안 먹는 스타일인데 낮에 한 4시 넘어가긴 했는데 병도 이렇게 타일 같은 사기 재질로 돼서 좀 투박한데 이게 마오타이주의 비싼 술도 몇 억짜리도 이렇게 병은 투박하다고 하네요. 마오타이 프린스 잘 보이나? 마오타이 프린스에서 이렇게 요 모양으로 이렇게 돼 있다고 하고, 도자기 소리가 나고, 중국말로 뭐라고 돼 있고, 롯데마트니까 당연히 진품일 것 같고요. 이렇게 쏟아지네. 술 향을 느끼기 위해서 안주는 요 노가리만 하나, 황태 하나만 딱 들어서 무슨 삼겹살 같은 데다 먹는 것보다 이렇게 떨어져 보이나? 네, 어휴, 한 방울도 흘리면은 아깝네. <laughs> 아하, 향이 쫙 올라오네요. 이게 어떻게 각이 잘 나오나? 좀 보이지 않게. 코로는 잘 코가 돼서 향을 잘 모르겠고. 아, 예술이네요. 아우, 향. 자, 두 번째 잔. 아, 한 잔만 먹으려고 했는데.
<clears throat> 그 헛기침이 나오고 이런 게 참 대단한 <clears throat> 향이 느껴지죠. 그래, <clears throat> 자, 보죠. 그래, 그 전에 <clears throat> 이태백의 그 장진주라는 시를 보면서 참 이해가 안 됐던 게 <clears throat> 왜 이태백은 그렇게 술을 300잔씩 먹자고 했을까? 꼬량주가 뭐 별 그렇게 맛있는 술이 아닌데? 이런 생각을 했었죠. 근데 마셔보니까 알겠네요. 특히 300잔 그렇게 작은 잔에, 큰 잔이 아니고 그렇게 작은 잔으로 독주로 300잔을 먹는 거죠. 근데 장진주를 한번 장진주를 뭐 인터넷에 여러 가지 내용들이 있는데 가장 제가 어이구 좀 이게 얼룩이지네. 가장 잘 직역이 잘 된 그런 걸로 한번 봐보죠. 해석을 어떻게 시기 때문에 어떻게 하나에 따라서 그 전혀 운치가 다르죠. 네, 술을 드시오. 군부견 그대는 보지 못하였는가. 황하지수 천상내 황하의 물은 하늘에서 내려와 분류도해 부복회 세차게 바다로 흘러가면 다시는 돌아오지 않는 것을. 아주 멋진 말이죠. 다시 군부견 그대는 보지 못하였는가. 고당명경 비백발. 요게 좀 해석들이 되게 뭐 이렇게 다양하게 하던데 가장 시적으로 표현으로 하자면은 고관대작도 거울에 비친 흰머리를 슬퍼하니 조여청사모성설 아침에 검푸른 머리가 저녁엔 눈처럼 되었네. 인생득의 수진환 인생의 뜻을 이루면 마냥 즐기세. 막사금준 공대월 황금 술잔을 달 아래 널려두지 마시게.
천생아재 필유용. 하늘이 주신 나의 재주는 반드시 쓸모가 있을 터. 천금산진환복내. 천금을 다 써도 다시 돌아온다네. 팽양재우차위낙. 양을 삶고 소를 잡아 잠시 즐기세. 회수일음 300배. 모여서 한번 마시면 300잔은 하세나. 네, 요게 이제 여기까지가 그 초창기 초기 시인데, 아, 그래. 이태백이 왜 그렇게 인생에 술밖에 없다, 술, 술, 술 했는 이게 좀 이해가 안 갔는데, 뭐 꼬량주 그렇게 맛있는 술이 아닌데 싶었는데, 이 술을 마시니까 바로 공감이 가더라고요. 몇 년간 그 장진주를 보면서도 저 정도로 술이 맛있나 했는데, 역시 사람이 경험을 해봐야 돼. 머리로만 이해를 해서 절대 이해를 할 수가 없고, 또 술을 마실 때 양고기가 그렇게 맛있는지를, 양고기는 자주 먹어보니까 정말 맛있습니다. 양고기다가 이 술이면은 두 잔 먹으니까 가벼운 황태포에다 세상이 다 되게 아름답네요.